얘기를 하고 나니까 진짜 같으면서도 다 풀리는 것 같습니다.
잠자는 운동이 그래 영어로 뭔데요?
스펠링, 스펠링 세 개로 떨어지는데.
저 이 회사 좀 잘못 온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케어 센터야.
백 세 시대면 뭐 하나.
현대인들의 스트레스와 화는 극에 달하고
삶의 질은 나날이 떨어지고 있다.
현대인들은 현재 위기 상태이다.
현대인들에게 care가 부족하다.
그래서 우리 어벤져스가 뭉쳤다.
우리는 뉴케어센터 티에프팀이에요!
뉴케어센터 팀이에요. 아, 지각해서 죄송합니다. 아, 나도 이십 분이나 지각했는데 왜 아무도 안 와있지? 오면 옥상으로 집합이다. 뉴케어센터 십 개면 잘 새기도록.
음, smell. Hello.
아, 안녕하세요.
Hello. Nice to meet you.
혹시 뭐 어떻게 오셨어요? 여기 회사인데, 회사.
Yeah, new, new care center.
Company. 어, 맞아요. 뉴케어센터. Where are you from?
Korea.
Up? Up Korea or down Korea?
Down Korea.
Down Korea? 그럼 한국말 안 돼요?
돼요.
아, 근데 왜 영어 쓰는 거예요?
있어 보이고 싶었어요.
아, 있어 보이고 싶어가지고.
예, 예. 첫 출근이어서
아, 아! 아, 혹시 누구세요?
대리, 대리, 곽범 대리입니다.
아, 대리기사님이시구나.
대리기사 어디까지 가세요? 가 아니고 저 오늘 첫 출근한 곽범 대리.
네. 아, 곽대리. 이거 곽대리.
예, I'm sorry.
어, 여기 앉아요. 아니, 또 특이한 직원이 오셨네. 아, 오셨구나.
아, 삼 초 빨리 들어왔네. 다시.
아니, 이미 지각인데 왜 저거 숫자를 세는 거예요?
삼, 이, 일.
안 쳐맞아서 그래.
안녕하십니까.
아, 어서 오세요.
Hello.
신입사원으로 첫 출근하게 된 저 이창호라고 합니다.
아, 이창호 사원이죠?
아, 근데 저도 아직 뭐 사원이신 것 같은데 말 편하게 할까요? 아니면
No.
아니요, 아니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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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좀 존댓말.
저는 팀장입니다.
불합리한 것 같습니다.
뭐라고요? 브람스요?
저희는 수직체계가 아닌 수평관계에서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소개할 때까지는 그래도
아까 그 요구르트 이렇게 배달하시던 분 아니신가요?
아, 그거는 육 층까지만 그 배달하고.
아, 여기 같이 일하시는 분인지 몰랐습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곽범 대리라고 합니다.
아, 네.
Introduce myself.
아, 대리님이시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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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합리합니다.
왜요?
저희는 업무적인 관계지 이런 어떤 스킨십을 하는 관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 American식.
American식 좀 불쾌해요?
일하는 곳은 한국인데 왜 아메리칸식을 꼭 해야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럼 오늘 완전히 그럼 나는 English가 편하지만 오늘은 조금 편하게 그러면 완전히 한국어로 involve 할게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무조건 only English만 써도 괜찮아요.
영어로 안 쓴다면 제가 뺨을 때려도 되겠습니까?
Sure.
오케이, 오케이.
치라고요?
S U R A E E.
S U R A E E. 슈라이에.
저 이 회사 좀 잘못 온 것 같습니다. 뉴케어센터 그래서 누군가를 케어해주는 센터라 그래서 저 여기 출근을 했는데 팀장님부터 대리님 정말 보고 배울 게 하나도 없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일단 앉으시죠. 신입사원분들.
Sit down, please.
앞에 이 노인 팜플렛이 있어요. 이 포스터 제가 놔드렸는데 뉴케어센터 직장생활 십 계명입니다. 네.
엄 팀장님, 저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여기 뉴케어센터 직장생활 십 계명은 다른 회사에서 볼 수 있는 사훈과는 좀 다른데 큰 성공에 기뻐하라는 작은 성공은 기뻐할 필요가 없는 겁니까?
몇 번이 그렇게 느껴지시죠? 로또 삼 등 세 개보다 로또 일 등을 노리자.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궁금한 게 동료를 믿지 마라.
네.
근데 팀장만 믿어라. 이거는 어떻게 된 겁니까?
곽 대리를 믿을래요? 엄 팀장을 믿을래요?
한번 각자 어필해 주십시오.
우리 회사 자체가 수평 관계인 것 같아. 막내 사원이 와서 니들 일어나서 니들을 증명하라고 하는데 일어나는 팀장이나 대리나 다 도찐 개찐이다.
자, 이제 케어 업무가 시작되어야 되기 때문에 어떤 케어를 잘할 수 있는지 좀 얘기해 볼게요.
네, 저는 엠지 사원이기 때문에 이성적으로 냉철하게 상대를 파악하고 판단하고 또 진단해 드릴 수 있다는 거.
음,
그래서 저는 두 분의 이런 감정적인 업무 능력, 그다음에 업무 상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아, 어쩌라고요?
그러면은 혼자 오피스를 차려서 나가세요.
저도 그러고 싶은데 아직 그럴 여력이 안 되기 때문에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싸답치고 계세요.
따담은 칠 수 없습니다.
요즘 엠지 사원들은 또 이런가 봐요.
나이가 어떻게?
네, 저 이제 곧 마흔입니다.
아, 그때까지 엠지, 엠지인가요?
대학교를 늦게, 초등학교를 늦게 들어가서
아, 제가 서른인데 이제. 자, 미스터 곽. 잘할 수 있는 부분이 있나요?
커뮤니케이션.
어떤 식으로 커뮤니케이션?
Deep, deep, deep mind.
발음을, 발음을 정확히 해주시면 안 됩니까?
아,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팀장의 직권이 있, 있다 보니까 일단은 조금 헤비하고 어려운 일들은 두 분께 좀 맡기고 나머지 제가 조금 라이트한 고민들은 제가 약간 슈킹하면서 네.
슈킹.
팀장님이 좀 어떤 케어들을 해 오셨는지 사례들을 좀 뭐 하나라도 좀 얘기해 주시거나.
네. 아, 저희는 주로 하는 게 뭐 타로, 최면, 그리고 놀이, 놀이 케어,
뭐 하는 회사예요?
그리고 이제 외부적인 충격요법으로는 일렉트로닉 케어,
Electronic care.
전기, 전기 충격이요?
그리고 펀치 케어.
어, electronic care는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 노스 코리아에서 좀 한다고 들었는데.
거기서 착안해온 거예요.
어.
말로만 얘기하니까 이게 좀 이해가 안 갑니다.
아, 그렇죠. 감이 안 올 수 있죠. 자, 그럼 케어 존으로 이동할까요?
자, 신참들 들어오세요. 자, 여기가 우리 회사 뉴케어존입니다.
어.
어, 반응이 왜 그따구죠? <laughs> 음료수 이런 거 탕비실처럼 되어 있는 거 잘 되어 있죠?
오.
야, 야.
여기서 모든 케어가 다 이루어집니다. 자, 편안하게.
아, 우리 뉴케어가 오는 가족의 영양을 케어해주고 가족을 케어해주는 그런 케어였군요.
네. 아, 그런 것도 우리 뉴케어에 들어올 수 있죠.
아,
New care is all care.
Hi.
올케가 왜 나오는 거죠?
All care and 시누이 and 시어머니 all care.
다 케어 가능하죠. 아, 좋아요, 좋아요. 음료수도 뭐 또 드셔보셔도 되고.
가격을 이거 계산 안 하고 이렇게 그냥 먹어도 되는 겁니까?
아, 월급에서 차감되는 시스템입니다.
아,
오늘 우리 뉴케어 센터팀이 이제 앞으로 생애 주기별로 다양한 연령대를 만나가지고 좀 고민 듣고 해결할 예정입니다. 좀 미리 연습한다 생각하고 오늘 서로 케어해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접수증 주세요.
네.
제 고민을 한번 그럼 케어해 주시죠, 두 분이.
엄지윤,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이라고 적어주셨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 혹시 이런 검사를 좀 해본 적이 있나요?
해봤는데 수치는 다 정상입니다. 근데 그냥 항상 피곤해요.
음, 시, 심리적.
심리적, 심리적이네요.
그니까요.
심리적. 그럼 그걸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 빨리 해결하라고요. 아니, 그니까.
아, 그러면 이게 어떤 것 때문인지를 먼저 원인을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요즘에. 저는 항상 재밌게 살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재밌는 게 안 떠오르는 거예요.
음.
음,
그럴 때 어떻게 재미를 찾아야 될까요?
과감한 어떤 초이스, 초이스가 필요할 때가 왔다.
그럼 뭘 하라는 거예요?
Marry. 결혼할 나이가, 결혼할 나이가 된 게 아닌가.
결혼하라고?
거기서 오는 안정감이 필요할 때가 아닌가. 도파민보다.
근데 곽 대리님은 결혼해서 안정감이 생겼나요?
No.
너무 불안정해서 못 걷잖아요.
안정감이 생긴다.
최고의 도파민은 결혼해서 옵니다. <laughs> 음.
그러면 지금 그 불안감을 없애기 위해서 혹시 뭐 어떤 하고 있는 방법이 있나요?
운동하면 좀 해결되는 것 같고, 잠 푹 자면 해결되는 것 같아요.
잠도 운동, 운동이죠.
어, 어떤 잠을 얘기하시는 거지?
Success!
<laughs> English로 조금 트랜스퍼 하자면은 그냥
네.
잠자는 운동이 그 영어로 뭔데요?
스펠링, 스펠링 세 개로 떨어지는데.
써주시죠.
못 쓸 거면 하지 말고.
쏘리.
직접적으로 좀 케어해 주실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이 팀원들한테 좀 여쭙고 싶습니다.
아, 타로라는 어떤 하나의 매개체?
어?
어, 타로로 좀 미래를 점쳐보는.
테러? 어, 그게 가능하세요?
그럼요.
아, 일단,
아무래도 저희가 또 타로 그 저희 일 급 자격증도 있고 저희
응.
오.
어, 어, 이제, 이제 깠는데?
과거,
과거 진지하게 해요, 진지하게.
과거, 어, 현재, 미래.
현재, 미래.
아, 그리고 라스트 해결책 카드.
어.
솔로몬 카드 원.
오케이.
먼저 과거.
과거.
태양이었네, 내가.
여름 출생.
오월 봄 출생입니다.
딱 맞네. 뭐 해바라기 철 때 태어난 거니까. 그 부모님이 어릴 때 흰색의 자, 자동차를 탔었나?
애마가 흰색이었어요, 아빠가.
흰색이 중요, 중요,
백그랜저?
그랜저.
아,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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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와, 백그랜저 봐봐. 맞았어, 안 맞았어? 그 다음에 이 융달, 이게, 그러니까 집이, 어, 어릴 때부터 이게 좀.
레드 카펫. 이게 연예인이 될 삶이었다.
음.
아, 과거가 그랬다.
현재, 현재, 현재.
현재, 현재는
현재.
여.
와우. 이, 이 레드 카펫을 머리에 둘른 거야.
그러네.
그리고 이거 보니까 박스에 앉아 있는 것 같은데 긴 박스는 아니고 약간 숏 박스에 앉아 있는 거야.
그럼 미래는요? 현재 제 상태 맞네요.
지금이
과거, 현재 다 필요 없어. 근데 미래가 제일
네.
미래가 제일 중요한 거니까.
중요해. 음.
아, 이게 조금 그러네.
아니, 보세요, 보세요.
한번 볼게요. 자, 제 미래 카드입니다. 카드네요.
지금 이게 뭐냐면, 이게 이렇게, 손도 이렇게 돼 있는데, 남자, 좋은 남자를 만날 것. 손 안에 들어왔잖아.
아, 아.
엄청 커.
그러니까, 손 안에, 더 소름 돋는 게 뭔지 알아? 이거 무슨, 어, 성 색깔이 뭐야?
통 색깔? 흰 색깔.
어.
흰색.
아까 아기 때 이거 뭐야? 부유한 거, 부유해지는 거.
잡으면, 남자를 잡으면 성으로 가는 거지.
잡으면 다, 다 먹어.
Success!
자, 이제, 이제 이걸 이제 다 잡아줘요.
이게 이제 솔루 솔루션.
Solution!
야, 이거는 취향이 완전.
내가 보기에 도파민의 끝이야, 이거는.
이거, 이거는, 이거는 지금 우리가 이렇게 되면 안 돼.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케어 센터야.
아니,
아니, 이거 되게 좋은 카드라고 들었는데, 난 이거.
그 알아서 생각해 주시면.
좋은 쪽으로 생각해 볼게요.
마음이 좀 편해지셨죠?
아, 근데 저는 진짜 정확한 솔루션을 이제 받아가지고 너무 편해졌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손 안에 잡히면 되는 거예요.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확 잡아라.
자, 이제 곽범 선배, 아니,
우리가 타로를 잘 봐주니까 바로 선배라 그래버리네.
미스 곽범 테이크 곽 거 한번 고민
테리, 테리.
어, 테리카 그럼 저쪽 자리로 좀.
볼게요. 네. 고민, 얼굴이 너무 타서 어떤 색 옷을 입어야 할지 모르겠다.
예전부터 선크림 발라라 발라라 해도 안 발랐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남자는 좀 까매야 좀 매력있다. 이건 본인마다 생각이 좀 다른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너무 타버렸더니, 아, 안 탄 게 낫다.
아, 그러면 본인이 하얘지기 위해서 노력한 게 있어요?
아, 그래서 원래 안 바르던 선크림, 선블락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너무 늦, 너무 늦었네요. 그럼 일단 뭐 먹는 것부터 한번 좀 바꿔보시죠.
먹는 거랑 피부랑 무슨 관계가.
비타민씨 먹으면 피부 좀 돌아와요.
아, 제가 오늘 아침에 복용을 했거든요.
네. 가져와봐요, 그거.
아니, 제 소변을 드시면 될 것 같은데.
아직 한 번도 안, 안 넣으셨어요?
네, 예, 예.
초뇨네요.
네네네.
초뇨가 영양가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아, 그럼 초뇨 드실래요? 뭐 다른 뭐 비타민씨.
비타민 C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요거 하나를 씹지 않고 삼키는 게 가장 좋은.
음.
<laughs>
와, 벌써 신데?
반 정도 입이 좀 작으신 편이니까 요거 요걸로 해가지고.
아, 껍질, 원래 껍질부터 먹는 거 아닙니까, 팀장님?
아, 요거 요거 드실래요? 요거 드실래요?
제가 먹을 수 있는지 타로를 한 장 뽑아보겠습니다.
오, 비제이처럼 레몬 먹방을 하겠다고?
비제이 카드가 나왔네.
리액션, 리액션처럼 먹겠다고.
레몬 리액션이다, 레몬 리액션.
아니, 타로 카드에 비제이 카드가 어딨어?
어, 비제이 리액션을 하시겠다고 하시니까 자, 비제이처럼. 어, 근데 되게 맛있어 보인다.
먹을만 할 거야.
너, 너무 서워.
어, 하얘졌어, 하얘졌어. 어, 근데 진짜 하얘졌어.
한국말 중에 혹시 그런 말 있어요? 얼굴이 하얗게 질린다?
네, 일단 앉으세요. 아, 근데 저희가 이제 퍼스널 컬러를 좀 준비했거든요.
아니, 그거 진짜 궁금하긴 했어.
자,
아니, 이게 warm tone, cool tone 이런 게 없이 그냥
한번 볼게요, 일단.
전문가가 아닌 상태로 찾으면.
봄부터.
자, 봄 가겠습니다.
아버지, 레몬 드셔야죠. 레, 레몬 드시기 전에. <laughs>
아까, 아까 먹었어.
아니에요, 아버지. 아직 하나도 안 드셨어요.
입이 셔.
어, 요 색깔은 좀 밝아 보이죠?
어.
요 색깔은요?
내가 이, 이 색깔 티를 샀는데 못 입고 있어.
왜 너무, 너무 까매,
너무 까매서.
아, 요 색은? 아, 요 색 진짜, 와, 너무 심하다.
너무 까만데? 어.
뭐, 잘 어울린다, 아니다라고 해야지.
이거는 오키나와 바다에 있는 섬같이 보여요, 섬.
아니, 아니야. 지금 가평 빠지형 같아.
그 다음 요거는 이제
요약. 야, 하지마. 봄 하지마.
자, 그럼 여름, 여름 올릴게요.
여름 가, 여름.
일단 봄은 아닌 것 같아요.
여름, 여름 괜찮아.
몇 월생이세요?
십일월, 겨울.
아, 오케이. 그럼 겨울일 확률이 높은데, 자, 여름.
아, 겨울 확률 높나?
오! 까맣고.
아니, 근데 그나마 나은데? 봄보다?
자, 요거는. 어, 이거 괜찮은데?
까맣고 안 까맣고를 찾는 게 아닐 텐데?
알겠어요. 그리고 요거는 수술실.
이거 수술실.
지금 best in color를 찾고 있으니까 기다려보세요.
아니, 없어요. 여름도.
아니, 보통 퍼스널 컬러를 찾는 게 어떤 류의 어떤 색을 입어라지 하나를 찾는 게 아닌데?
그냥 겨울로 바로 갈까요?
아, 가을 먼저 갔다 가시죠.
아, 가을 내가 아는데 완전 칙칙해져.
오케이.
죽은 낙엽 얼굴.
아, 죽었다! 진짜 은행나무 밟아가지고 똥냄새 나가지고 다 비비적 지진 거.
아, 내가 알아. 난 겨울이야.
와.
그냥 옷을 안 입으면 안 되나?
어, 이거는 그냥 피부, 피부색. 자, 가을도 아니고요. 이제 겨울에서 쇼부 봅시다. 자, 확실히 좀 밝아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죠?
아니, 비비등으로 가야 돼, 나는. 이쪽이 잘 어울릴 거야, 아마.
이거 와인, <laughs> 와인 오크도.
코크마개라는데, 나한테? 지금 무슨 케어를 해주...
아니, 너무, 너무 까매.
아, 콧물 나와.
너무 까매, 너무 까매.
이거 괜찮아요.
이쪽 톤이 잘 어울리네.
아, 약간 이런 색이 겨울이시네요.
어. 오, 오. 오, 확실히 black?
아, 우리 곽 대리의 퍼스널 컬러는 겨울 쿨 톤이시네.
Black is best? 쿨톤이네.
네.
어떻게 좀 케어가 되셨습니까?
예. 지금 케어가 안 됐다 그러면 또 레몬이나 초뇨를 먹일 것 같아서 됐다라고.
저희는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케어 축하드리고요. <laughs> 자, 이쪽으로 오시고 이제 이창호 사원 거 보겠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아, 좀 수치스럽네요. 스트레스가 너무 쌓여 있는데 푸는 방법을 모르겠다.
그 오늘 우리 첫 만남인데 혹시 스트레스 지수로 표시해준다면 어느 정도 올라가요?
몇 점이 만점입니까?
천.
그럼 만점 하겠습니다.
그러면 집으로 꺼지십시오. 이 사원은 저기 가서 펀치나 몇 번.
아, 네, 알겠습니다.
운동에 집중하다 보면 지금 당장 받는 어떤 고민이나 스트레스를 또
뭐 싫어하는 상대든 걱정이든
근데 이- 이건 뭔가요, 저- 숫자는?
가장 스트레스 노-, 수치가 높은 상대를 오에 가장 두고 펀치하시면 됩니다.
아, 네. 풀리는 것 같습니다.
오 번, 오 번에 저희가 숨겨놓은 거는 어머니 카드 내역이었어요.
아침에는 소고기, 음. 그다음에 점심에 회, 그다음에 또 저녁에는 보신.
음. 크게 한턱을 쏘고 있죠, 요즘.
네, 저희 어머니가 거의 뭐 참치 해체쇼도 보시고, 네, 네, 뭐,
아,
본인 당장 고등어 해체도 못 하시는 분이 남이 참치 해체하는 걸 보시죠.
네네네, 네,
다른 번호를 치시면 또 다른 스트레스를 저희가 적어놨기 때문에.
네, 알겠습니다. 네, 삼 번입니다.
네, 몇 번이죠? 네, 여동생 월급 관련 스트레스가 또 있네요.
음, 네, 이제 하던 일을 이제 내려놓고 제가 이제 있는 회사로 제 밑으로 들어와서 하는데 앉아서 자기 영상을 편집하면서 월급은 제 월급을 받아가는 걸 보니 정말 스트레스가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옷도 지금 여동생 스타일리스트가 구매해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네, 근데 곽 대리님이랑 똑같은 걸 했는데 청구 금액이 좀 많이 차이가 나던데요.
네. 예, 저는 그냥 <laughs> 에서 샀더니 다음날 새벽에 갖다 줬는데
네. 핸드메,
얼마였어요, 가격이?
청구, 청구 비용이 얼마에?
핸드메이드라고 바지가 이십이고, 네.
네네. 네. 이게 지금 새벽에 갖다 주는데 구만 이천 원에 구매.
아, 슈킹 당하셨네요?
그리고 한번 다른 거 한번.
아우, 스트레스.
이번은 어떤 스트레스일까요?
비뇨기과 쪽 문제가 있다고 들어가지고.
네, 저는 좀 자신이 없는 편입니다. 케어해 주십시오.
제가 이건 진짜 고민이고 스트레스여서 언급을 안 하려고 했습니다만
그 모 선배가 <clears throat> 제가 소변을 보는데 강제로 그 뒤로 젖히게 한 다음에 자기가 보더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막 핀셋으로 짜고 싶었다라고 막 자꾸 얘기를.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근데 펀치를 하면서도 스트레스 풀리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정말 얘기하고 싶지 않았던 스트레스 쌓였었던 이야기들 다 하게 된 것 같아서 얘기를 하고 나니까 진짜 같으면서도 다 풀리는 것 같습니다.
각자 좀 케어 어땠어요?
아, 난 좋았어.
저는 하루가 너무 점이 완벽하게 나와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저는 사실 어떤 검사를 해봐도 스트레스가 영으로 나오는 사람인데
음,
네.
확실히 오늘 그 뉴케어 센터에서 하루의 어떤 스트레스가 싹 날아가는 어떤 기분이었어.
아,
이게 웃고 떠들면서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정말 음. 케어가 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그 사이 저희가 얼마나 많이 웃었는지 모릅니다.
저도 정말 많이 웃었습니다.
진짜.
근데 이렇게 뉴케어 센터는 손님 안 받아요? 게스트?
아직은 좀 저희가 레퍼런스가 없어가지고 오늘 셋이 한 케어로 좀 뿌릴 거예요, 제가.
음. 음, 음.
음.
직접 발품 팔아가지고 앞으로 고객분들 좀 받아서 케어해줘야 되니까 파이팅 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야.
네.
많은 분들이 좀 오셔서 저희의 케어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앞으로 화이팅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뉴케어! 배우 최다니엘님 아니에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아, 젖은 당신의 모습이 마음에 듭니다.
따귀를 맞았습니다.
아, 이게 무슨 케어예요, 이게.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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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생각하세요?